유세차 단군 4356년 시작과 새로움과 희망이 넘치는 계묘년 정월 28에 인연이 따르고 마음이 통하는 동민들이 만나 관문동 체육회가 태동한 이래 지난해에도 별다른 사고 없이 안전산행을 하게 해주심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시산제를 올립니다. 천지 신령과 이곳 호구산 신령님이시여 금년에도 관문동 체육회 회원 상호간에 신의를 바탕으로 산악인으로서 자부심과 자긍심을 더욱더 높이고 항상 산과 자연을 겸손한 자세로 대하며 대자연의 섭리에 따라 양심과 순리를 지켜갈 것이오니 관문동 체육회의 이러한 순수한 정신을 더욱 어여삐 여기시어 금년 산행의 무사태평과 회원 모두의 건강과 관문동 체육회의 무궁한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에 간소한 제수를 올려오니 관문동 체육회의 금년 한해 금수강산 그 어디를 가더라도 가벼운 발걸음이 되도록 포근하고 다정하게 감싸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단기 4356년 정월 28에 관문동 체육회 회원 일동.
좋은 데 있다 아이가. 니키라 코키라 걸어가야지. 누가 고쳐놓은 사람이 있나?
그냥.